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돈을 묶어놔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나조차도 함부로 손대지 못하게.
네.
어디? 주로 땅이나 집에. 그랬을 때 아까 말씀드린 그 말년득재라고 하는 것이 좀 성공할 확률이 남들보다 많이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청주에서 서륜정사를 운영하고 있는 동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간에는 2024년 하반기에 저희 소띠분들의 전체적인 하반기 운세를 봐주실 거예요.
예, 예, 예,
네, 이분들도 좀 어떤 운이 들어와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소띠 한마디로 정리하면 근면성실. 그래서 선천적인 어떤 근로정신이 좀 타고났다. 그러다 보니 이제 모든 일을 스스로 좀 해결해야 되는 그런 고달픔도 없잖아 있지만, 자, 보통 우리가 소띠를 얘기할 때 가장 큰 장점이 뭐냐 하면 말년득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음,
즉 노년에 다른 거는 몰라도 이 재물적으로는 운이 있는 분들이 많고 또 좀 늦게 발복하는 대표적인 사주 중에 하나예요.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노년 운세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이 반복의 물상이 좀 있다 보니까 보통 전문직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고, 자, 근데 이제 이 소띠 그리고 양띠 이렇게 얘기할 때 있잖아요.
음, 네네.
약간 희생의 아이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종종 있어요.
음,
꽤 많아요. 자, 소띠도 그렇고 양띠도 그렇고 말년득재의 공통적인 기운이 좀 있어요.
네.
자, 그렇다고 해서 어디서 큰 돈을 버는 재주는 사실 없어요. 이런 분들이 보면 이제 좀 그 아까 보통 전문직, 뭐 반목, 그다음 근면성실 이런 말을 썼잖아요. 이게 이렇게 해서 그냥 남들 반찬 한 5가지 먹을 때 나는 한 7, 8가지 먹을 정도의 수준의 돈을 갖다가 꾸준하게 잘 벌고 또 경제성이 있다 보니까 잘 모아요.
네네. 음, 음, 음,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말년득재 이런 말을 쓰거든요. 이게 희생의 아이콘이다 보니까 잘 털려.
음,
중간에 나의 뭐라는 사람, 부모, 형제, 배우자, 자식한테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항의를 많이 들어요. 말년에 돈 복 있다고 하는데 우리 남편이 어떻게 해가지고 우리 자식이 어떻게 해가지고 돈은 하나도 없고 빚만 있고.
음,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본인 한 명의 사주만 가지고 얘기하면 분명히 재물이 모이는 사주이나 중간중간에 잘 털린다는 거예요.
아, 음, 네.
주변 사람들한테.
음,
1000명을 만나서 1000명을 상담해보면 똑같이 대답해. 지가 도와줬대.
음,
너무 힘든 거 같아가지고 지가 사주상으로 보면 뺏긴 건데.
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돈을 묶어놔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laughs> 아,
나조차도 함부로 손대지 못하게.
네.
어디? 주로 땅이나 집에.
음,
그랬을 때 아까 말씀드린 그 말년득재라고 하는 것이 좀 성공할 확률이 남들보다 많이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네.
자, 뭐 거듭 드리는 말씀이지만 운세는 손님 문 열고 들어오듯이 쑥 들어오는 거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한 4월 달까지는 작년 기운이 아직 남아있고 5, 6월 달은 이제 무언가가 종료되고 시작되는 느낌.
음.
그래서 변화 변동이 보였다가 한 7월쯤 들어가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올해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네.
자, 이제 소띠신 분들 삼재는 아닌데 이 띠별 운세를 얘기할 때 보면 나는 아니 안 그런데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 제가 정미생이지만 정미생만 몇십만 명 돼요.
네. 어. 네네.
이게 그 몇십만 명 평균을 <laughs> 얘기하는 거거든.
음. 음.
자, 그런데 대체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한 6년 동안은 상승하다가 한 6년 동안은 하강한다. 이거 이제 끊임없는 반복이에요.
음.
그래서 좀 저급하게 비유를 하면 고스톱에서 딸패 들어왔을 때는 최대한 많이 따는 쪽으로 쳐야 되지만 잃을 수밖에 없는 패가 들어왔을 때는 따려고 하면 오히려 다 털려버린다는 거지.
네. 아.
최대한 적게 잃는 방법을 모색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음.
자, 이랬을 때 6년간 하강하는 운의 대표적인 것이 이제 3년간 지속되는 삼재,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다음 두 번째가 또 삼살이라는 것이 또 있어요. 그 6년 동안 하강하는 운세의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이제 거듭 말씀드린 걸로 삼재라는 것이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삼살이라는 것이 또 있어요.
음.
아마 좀 이런 쪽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사 갈 때 삼살방위로 이사 가지 않는 방위 중에 하나가 있거든요.
네. 음.
이걸 갖다 이제 겁재천, 겁살, 재살, 천살이다 하고는 이 삼살이라는 것이 있는데, 자, 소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작년 2022년부터 요 삼살에 들어와 있어요, 이게.
음. 음.
자, 이 삼살에 들어와 있으면 사람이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이게 무언가가 약간 투쟁적으로 변해요.
오.
이게 나도 모르게.
네네네.
자, 무엇에 대해서 투쟁적이 될 것인가? 그건 개인적으로 다 달라요. 어떤 분은 돈. 자, 돈 쪽에 있어가지고 전에 없이 삼살이 들어오면 있잖아요.
음.
좀 뭐라 그러나, 이게 큰 거 한 방 빠르게 성급함이 생겨요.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투자를 한다든지, 뭐 주식이나 코인 전에 없이 그런데 이제 과도한 투자를 해가지고 실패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보통 동업이나 투자와 관계에 대해서 뭐 사기를 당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좀 생겨요.
음. 네네. 음. 어.
이게 삼살 때.
네네네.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이 관 쪽에서 또 투쟁적이 되다 보면 있잖아요. 뜬금없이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뭐 현실 파악도 안 된 상태에서 본인은 충분히 진급을 한다든지, 아니면 선출직 같은데 충분히 당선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음. 음.
거기에 그냥 저돌적으로 매달리다가 오히려 반대로 관재라든지 아니면 돈이 나가는 탈재 같은 게 생길 수도 있는 이런 운이에요.
네.
아까 말씀드린 삼재는 본인 자체가 깔아앉아서 되는 일이 없어요, 이게.
음,
근데 삼살 같은 경우에는요, 현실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어떤 의욕이 넘쳐버려서 그걸로 인해 가지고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운이 이제 재작년부터 시작이 되었어요.
음,
자, 일단 그럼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 삼살도 어느 정도 끝나가요. 이게 비유할 때 이렇게 얘기해. 삼살이 드는 첫 해인 겁재는요, 배가 난파돼 가지고 물에 뛰어든 그런 형국이다.
네네네.
뭐 남의 걸 뺏어서라도 뗏목이라도 하나 잡아야 살 거 아니에요, 이게.
그죠.
그러니까 물에 빠진 사람이 뭐 잡듯이 악착같이 뭘 잡으려고 하다가 이제 어떤 사달이 난다. 둘째 해는 뗏목 정도도 하나 잡았어.
음, 네.
근데 이제는 누가 이 뗏목을 뺏으려고 다들 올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로부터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게 둘 다 약간 공격적이에요.
네네네.
자, 그렇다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자, 구조선 하나가 왔어요.
음,
그래서 거기 올라탔어. 아직 해결된 건 없다 쳐도 일단 무언가 뺏고 뺏기는 <laughs> 그런 어떤 전투적인 상황은 이제 어느 정도 끝났다는 거예요.
네.
이게 비유하자면 이제 작년, 재작년은 6.25 사변이었다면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딱 휴전협정.
아, 네. 아,
아직 집에도 안 갔고 뭐도 안 했지만 일단 전쟁은 어떻게 됐어요?
마무리가 됐죠.
마무리가 됐어. 끝났어요.
네.
자, 그러면서 또 이제 상반기 이제 한 5월달, 6월달이 되면 자, 수기운이 입고되는 탓에 이제 무언가 시작하거나 아니면 뭔가 문제가 해결되어 간다라는 기분은 들지 않지만 그래도 뭔가가 좀 슬슬슬슬 변해간다는 느낌은 들어요.
음,
이게 어떤 변화의 느낌은 오히려 5월달, 6월달이 좀 많이 들 거예요.
음,
이게 특히 이제 8월달은 좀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네네.
이게 뭐냐면 자, 어떤 무언가 비밀이라든지 치부가 드러나서 망신을 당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네. 음,
그런데 망신살 뻗쳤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네네.
이 망신살이 나쁜 거는 아니에요.
음,
뭐냐면 이 산을 올라가다 보면요, 항상 정상에 도달하기 직전에 깔딱고개라는 게 항상 있어요.
음,
이게. 그래서 항상 어떤 망신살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은 있잖아요.
네.
거의 정점에 도달하기 직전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게.
어,
그러다 보니까 이거기에 대해서 너무 연연할 필요가 없어요.
음,
설령 망신을 당했다 치더라도
네.
좀 사람이 좀 뻔뻔스럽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이 의연하게 대처해 나간다면 있잖아요.
음,
좀 9월 지나고 10월이 지나면 이제 거의 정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음,
오히려 항상 보면요, 호사다마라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안 좋은 운에도 끝나갈 때는 좋은 일이 한번 생기고, 직전에는 좋은 정상에 도달하는 좋은 운에도 직전에는 안 좋은 일이 하나가 생겨요.
네네. 음, 네.
이게 항상 요런 어떤 그 좋은 쪽에서 변화의 어떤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군웅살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왔어요.
음,
예, 군웅살, 군, 왕과 영웅의 어떤 기운이 들어왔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약간 과가 달라.
군웅살이요? 음,
내가 실제로 그런 능력이 생겼고 그런 힘이 생긴 거는 아닌데, 이상하게 주변 사람들이 나를 좀 그렇게 대단하게 봐줘.
음, 음.
일단은 나쁜 게 아니에요.
아, 네네네.
근데 조심할 게 있어. 본인이 그렇다고 해가지고 정말로 내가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착각을 해버리면 있잖아요.
음,
원래는 괜찮아. 원래는 상관없어요.
음.
내년부터 이제 신나게 고생하기 시작해.
아,
그러니까 본인이 냉정하게 내 능력이 어디까지인가, 내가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는가를 좀 냉철하게 판단을 해야 돼요. 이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갖다가 굉장히 좀 대단하게 봐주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스카우트라든가 진급이라든가 뭐 취직이라든가, 특히 어디 가서 뭐 부탁해야 될 때, 청탁 같은 거 할 때 유리한 운이기는 해요.
음, 네네.
근데 본인마저도 약간 자아도취가 돼가지고 감당하기 힘든 일에 뛰어들었다가는 좀 내년부터 힘들어지니까 좀 그 냉정하게 있잖아요.
음, 음, 네네.
본인의 한계를 좀 파악하면 굉장히 좋은 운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소띠분들 오늘 들으신 이야기 듣고선 좀 영리하게 한 해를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더 궁금한 부분이거나 자세한 부분이 알고 싶은 분들은 상담 통해서 얻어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